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지노잼입니다. 제가 드디어 마이크를 사가지고 이제 녹화할 때 마이크도 같이 쓸 것 같습니다. 약간 조금 어색할 수도 있는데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행히 집은 멀쩡하네요. 오늘의 목표를 좀 정하자면 보스를 일단 잡아야 되는데 보통 라그보스를 많이 도전하거든요. 지금 라그보스를 도전할 건데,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살았던 비공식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 서버가 겹치기가 돼가지고. 그래서 솔직히 8강 한번 하면은 도착임. 그리고 또 오늘 해야 될 게 일단 마나가르마 taming이랑 섀도우메인 수컷 고레벨 taming. 제가 아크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마나가르마라서 항상 이제 PVP 할 때는 마나가르마를 주로 탔어서 이번 PVP 서버도 마나가르마를 주력으로 쓰지 않을까. 사실 어센디드를 조금 해보고 싶은데 비싸기도 하고 저번에 할인을 했었는데 그때 못 사가지고 이번에 PVP가 끝나고 나면 언제 끝날진 모르겠지만 끝나고 나면은 아마 어센디드를 할 것 같기도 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로그는 띄우지 말고 폭발의 유인해서 죽입시다. 오, 스피노 완전히 나왔네요. 스피노도 써야 되나? 안장이 좋은 거 같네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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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때려줘. 공격을 해. 이 바보야. 야, 다음 생에 보자. 아, 저 안장 먹으려다가 이거. 아, 죽을 뻔했어. 아, 빨리 마나가르마를 좀 해야지 이거. 아, 답답하다. 재료가 너무 많이 필요한데? 가죽도 2만 개? 바로 마나하러 가요. 21시면은 섀도우맨이 깨있을 시간이지. 섀도우맨은 아침 8시부터 자니까. 일단 필요한 게 상체, 손, 발. 괜찮아요.
으아. 아, 저 어디감 또. 아니 왜 쉐미한테만 맞으면 애들이 다 저렇게 바보가 되는 거야? 아니 누웠는데 어떡해. 와, 기력이 뭐야? 아, 이 자식이. 헐, 뭐야? 어이, 뭐야? 몇 마리야? 네 마리. 아니? 네 마리 같이 생겼지? 아, 세 마리구나. 쌍둥이가 애초에 없지 않나? <laughs> 쌍쌍둥이가 최대 아니었나? 왜 셋 다 수컷이냐? 아, 이건 아니지. 아, 이런 필요가 없는데. 잠깐 눈 좀 가려주십시오. 좀 참혹한 살해 현장이 있을 예정입니다. 끝났습니다. 아이고, 시체 처리를. 아, 아쉽구만. 스탯을 암컷이었으면 상관없는데 수컷이어가지고 이게 필요가 없어요. 야, 스탯이 미쳤는데 찍히는 게? 나가 동물을 금방 구할 것 같긴 한데.
오케이. 아, 좀 더 낮춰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휴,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. 여러분 잠깐 쉬다 왔습니다. 쉬는 도중에 마이크 암이 왔어요. 얘를 좀 일단 도망가게 만들어야 돼. 지금 너무 공격적이기 때문에. 지금이다. 아! 아싸. 미안해, 미안해. <clears throat> 진정해, 진정해. 아니, 스탯이 조금 낮아 보인다. 근데 얘 수컷이야? 와, 암수가 있네. 잠깐. 맞아. 좀만 더, 좀만 더. 한번 맞고. 너 딱 기다려. 너 진짜 쥐어뗀 거야. 뭔가 한번. 오케이. 아! 아, 개꾸죠? 조금 더 높아서 다행이다. 원래 스피노 체력이 많이 잘 안 넘나? 브리딩을 해봐야겠지 이건. 아, 잠깐만, 잠깐만. 깜짝아. 아, 어딨어? 아, 피노소크가 있네?
아, 집이 크알인가 보다. 와, 얘 씨. 에이, 오지네. 제발. <gasps> 대박. 얘가 제일 높다. 금공이. 아, 쟤 진짜 개사기다. 근데 무조건 기절시켜야 돼. 웬만하면 다 저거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. 와! 와, 대박! 야야야, 대박 대박. 형충 나왔다. 내구도는 낮은데 235%면은 저 정도면 충분해. 기가노토 싹 가능 이제. 어? 너 섀도우맨 어디 갔어? 아, 잠깐만. 여기 후 안 되는데? 너 어떻게 나와? 여기 랩이 돼버렸네. 아, 다행이다. 이거 내 건데. 아, 40분.
하시면 됩니다. 쭉 가보 여기 이쪽 벽에다.
이거 최루탄 같은 거 아니야? 아, 근데 여기 공룡 꺼낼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걸 왜 아래다가. 와, 좆될 뻔했다. 아, 이거 아까 먹었는데. 아.
공룡을 제물로 넣으면 왼쪽 방이 열리고 사람을 제물로 넣으면 오른쪽 방이 열리는데 난 혼자 왔기 때문에 공룡을 지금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? 야, 너 안 들어가기만 해봐. 야! 들어가란 말이야. 여기까지 내가 어떻게 왔는데 이러면 어떻게 돌아가? 어? 아, 에바야. 아, 니마. 아, 진짜 에바예요. 들어가란 말이야. 그런 길이 없어. 아, 잠깐만. 아, 해야겠어. 고기라도 좀 넣어주고 가야겠다. 아이씨, 다치기 전에. 여기 거대함의 일물이랑 기만의 일물까지. 뭐야, 방금 넘어갔는데? 아, 좆됐다. 왜 안 내려졌지? 채찍을 했으면 안 됐나? 아, 내 한 시간이 날라. 와, 나 진짜 멘탈 나간다. 어떡하냐. 쟤를 다시 찾아서 다시 죽이는 거는 내 희망사항이고, 내가 여러가지 실수를 했어. 방탄을 일단 안 입고 있었다는 것과 이 천쪼가리 옷 입고 있어가지고. 그러지 않았더라면. 찾았다.